예, 다음 발표는요. 이동훈 선생님께서 당송사료 필기에 보이는 고구려 관련 기록 연구라는 제목으로 발표 이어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이동훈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발표할 것은 이제 당송 사료 필기에 보이는 고구려 관련 기록 연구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그 역사 연구 텍스트는 이제 공적인 자료와 사적인 자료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고대사 연구는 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주요 텍스트가 있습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그래서 상당히 어떤 역사를 연구할 때는 그 사료가 부족하다는 그런 한계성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료 한계 극복을 이제 위해서 일찍부터 중국의 정사 자료를 중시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사라는 것은 공적 자료의 어떤 대표적인 거죠. 그런데 중국에 보면은 그 외에도 지식인들이 개인적으로 저술한 그 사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그동안의 학계에서 별다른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이제까지 학계에서 이제 주목하지 않았던 그 당송 사료 필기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중국에서도 이런 그 필기 사료에 대해서는 그렇게 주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연구를 진행했고, 그 결과 중화서국이라든지 그 대상출판사 같은 데서 역대 사료 필기 총간 또는 전송필기라는 이런 그 필기 중에서도 좀 사료적 성격이 강한 것들을 따로 이제 선정해가지고 그것을 집중적으로 연구해가지고 출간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중에서도 당송 사료 필기 총간에 나타난 그 고구려 관련 사료를 분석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네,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출간된 사료는 한 60여 종인데요. 그 중에서 고구려 관계기사 41를 검출했습니다. 그 검출된 고구려 관계기사를 보면은 그동안의 정사를 대표로 하는 기존 자료와 중복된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상당수가 정사라고 하면은 이제 구당서, 신당서가 있을 텐데요. 이들보다 편찬 시기가 더 빠릅니다. 그러니까 구당서와 신당서를 편찬할 때 이 사료들을 있잖아요, 인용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료적 가치가 어떤 정사보다도 더 있잖아요, 원천적이기 때문에 가치가 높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자료일지라도 문자와 구절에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 연구에서는 이러하게 제가 검출된 41개의 그 자료들을 모두 원문을 정리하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자료를 해가지고 보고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자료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정사 등 기존 문헌과의 차이점을 분석하고 역사적 가치가 있는 자료인지는 당시 상황을 토대로 따로 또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개의 대표적인 그 자료를 이제 오늘 발표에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한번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할 자료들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남조양의 고구려 사신 접대 의례라는 것이 있고요. 그건 유양잡조라는 책에서 찾은 겁니다. 그 다음에 조야첨지라는 사료에서는 고당전쟁 첩보전과 관련된 자료와 그리고 입당 고구려 유민의 생활상과 관련된 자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명왕잡록이라는 데서는 고구려 왕실의 그 보물에 관련된 그 이야기, 그걸 찾았고요. 그리고 남부신서에서는 고구려 유민의 이주지로서 강릉이라는 새로운 지역을 확인했습니다. 네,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이제 남조양의 고구려 백제 사신 접대와 관련된 기사입니다. 예, 유양잡조에 실려 있는데요. 예, 간단히 읽어보겠습니다. 양나라 정월 초하루에 북조의 사신으로 하여금 수레를 타고 아래에 이르러 단문에 들어가게 하였다. 이건 뭐냐면은 외국에서 사신이 양나라 궁궐에 방문합니다. 황제를 알현하러 오겠죠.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적는 건데요. 그 과정, 거기에 보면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고구려 백제객 및 그 전에 오른 관리 3천여 명이 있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도의 남쪽, 길 가까이 동쪽에는 여여 곤륜객이 있었으며 길 서쪽 길 가까운 곳에는 고구려 백제객 등이 있었다는 거죠. 네, 넘겨주십시오. 이 기사는 다른 문헌에 없는 자료입니다. 중국 정사에도 없고 어떤 기록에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학자들도 이 자료를 상당히 있잖아요, 높이 평가합니다. 이 남조의 사신접대 의례를 연구할 수 있는 유일한 자료로서 있잖아요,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양나라 같은 경우에 유명한 게 직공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양직공도라고 유명한데, 여기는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이 그림을 보면은 양나라의 그 조공을 왔던 그런 각국의 사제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고 거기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옆에 간단하게 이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한 20여 개의 국가가 있는데, 거기는 고구려도 있고 백제도 있고 신라 사신도 있습니다. 일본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방금 그 양나라 이제 그 애국의 그 사신을 접대하는 그 장면을 적은 방금 그 기록에서는 이 중에서 딱 네 나라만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 그리고 유연, 곤륜 이건죠. 근데 유연은 뭐냐면은 북방의 강자예요. 초원을 지배하던 강자고, 곤륜이라는 것은 아주 먼 있잖아요. 어떤 그런 그 애국이고요. 그 다음에 고구려, 백제가 끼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국가에서도 딱 이 네 개 국가만 여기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이 고구려와 백제가 갖는 높은 위상 그리고 존재감이라는 거죠. 그래서 양은 수많은 국가 중에서도 왜 이 네 나라만 적었을까? 그것은 국제적으로 있잖아요. 존재감이 두드러진 국가를 내세움으로써 자국의 위상을 과시하기 위한 의도에서 비롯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후 이제 이것은 삼국시대 고구려와 백제, 신라와 중국, 남좌의 외교 의례를 연구하는데 도움이 되신 자료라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 기사는 이제 고구려 그 첩자와 관련된 기사입니다. 이건 조야천재라는 이제 그 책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주의 돌다리는 매우 정교하여 갈고 닦은 것이 정밀하여 마치 벗겨낸 것 같았다. 그것을 바라보면은 태양이 구름 사이로 막 떠오르면서 긴 무지개가 물을 마시듯이 계곡에 걸쳐 있는 듯한 모습이었다. 위에는 난간이 있는데 모두가 돌이었고 난간에는 아울러 돌사자가 있었다. 용삭 연간에 고구려 첩자가 돌사자 두 개를 훔쳐갔다. 그 후에 다시 기술자를 모집하여 수리하게 하였지만 비슷할 수 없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근데 이 용삭 연간이 언제냐면 660년에서 663년 그 시기입니다. 한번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에 나와 있는 다리가 지금도 남아 있어요. 이게 조주교라 해가지고 지금도 남아 있는데, 이 기사에서 이 조주는 현재의 그 하북성 석가장, 하북성 수도죠. 하북성 석가장이 조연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고구려에 있잖아요. 그 첩자가 그 내륙 깊은 곳까지 진출해가지고 첩보 활동을 벌였다는 그런 사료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때가 이제 661년부터 663년인데 이때가 언제냐면은 660년에 백제가 멸망하지 않습니까? 백제를 멸망하고 나서, 멸망시키고 나서 나당연합군이 백제를 멸망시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당나라가 이제 그 고구려에 대한 이제 정벌에 났습니다. 그러면서 고구려 자체도 상당히 위협을 느끼니까 서로가 상호간에 첩보 활동을 벌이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그동안 사료에는 없었는데 이 기사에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장으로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사는 이제 명왕잡록에 실려 있는 기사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상은 자금대를 기왕에게 하사했는데 대체로 옛날 고종이 고구려를 공파하고 획득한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기사가 있어요. 그 다음에 B를 보면은 현종이 말했습니다. 내 할아버지가 고구려를 공파하여 자금대와 홍옥지 두 종의 보물을 얻었다. 침은 기왕이 처음 웅지편을 바쳤을 때 금대를 하사하고 홍옥지를 그 왕비에게 하사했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당나라 현종은 누구냐면은 그 양귀비 있잖아요. 예, 양귀비하고 놀아났던 그 당나라 현종입니다. 근데 당나라 현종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상은 있잖아요. 당나라 현종입니다. 당이 그 상이 있잖아요. 기왕이 자기 동생에게 그 자금대를 하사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자금대라는 것은 뭐냐? 옛날 고종 임금이 고구려를 있잖아요. 그 멸망시켰을 때 그때 이거 획득한 보물이란 거예요. 이건 너한테 주겠다 하면서 했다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 통해서 고구려 멸망 이후에 그 자금대와 홍옥지라는 이 두 개의 보물이 중국의 황실 수장고에 보관이 되어 있었구나. 이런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금대는 뭐냐면은 그 글자로 본다면 자금으로 이제 장식한 허리띠예요. 금으로 장식한 고구려 왕이 차던 허리띠다. 근데 사실 이 사료에 보면은 고구려 왕은 그 가죽으로 만든 하얀 허리띠를 두르는데 금으로 장식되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바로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홍옥지 같은 것은 비녀 같은 거겠죠. 그런 이제 비녀인데 그 홍옥으로 장식된 그 비녀인데 워낙 이제 귀하니까 이걸 가지고 있다가 아주 그 동생 이제 부부에게 선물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것도 이제 우리가 아는 삼국사기라든지 거기에 나와 있지 않은 자료죠. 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네, 방금 설명했고요. 예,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장안 유민들의 순환과 네트워크. 그리고 뭐냐, 이 기사는 그 고구려 여자인 옥소라는 여자가 이제 고구려를 당하고 나서 이제 중국의 관리인, 고위 관리인 곽정일이 네, 그 노비가 됩니다. 그래서 그 밑에서 이제 수발이 되다가 얼굴이 예뻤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총애를 했겠죠. 이것 좀 맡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옥소로 하여금 죽을 이렇게 써가지고 바치게 한다. 바치게 했는데 어느 날 거기 독을 타가지고 죽이려고 했어요. 먹으려다가 있잖아요. 이상해가지고 이제 결국 실패로 끝났는데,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을 잡아가지고 결국 이제 죽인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그 당시에 도망갈 때 이 사람이 혼자 산 게 아니에요. 밖에서 있는 고구려인하고 같이 이렇게 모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 일을 벌인 거죠. 근데 결국은 잡혔어요. 근데 밖에서 일을 벌였던 사람은 노비가 아니에요. 그 사람은 이제 어떤 노비가 아니에요. 그럼 노비가 아닌 상태에서 당나라 장안에 있었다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은 그 어떤 고려 멸망하는 과정에서 당나라에 협조하든지 투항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특별히 있잖아요. 벼슬도 주고 하면서 당나라 이제 장안에 정착했던 사람이죠. 그렇지만 이제 당한 그 아마 옥소하고 고구려에서 어떤 관계가 있었을지 몰라요. 그런데 당나라에서 한 사람은 평민으로서 이제 그 당나라 중국의 그 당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또 한 사람은 이제 노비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이제 네트워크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러이러한 교류가 있지 않았나 이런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넘겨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건 또 뭐냐면 이 경조, 바로 장안인데요. 거기에 본적을 둔 고구려인이 이 사람도 뭐냐면은 방금 말했다시피 당나라에 이제 투항을 하든지 또는 협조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장안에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거기서 그럼 생활상 어쨌냐면 집이 가난해요. 집이 가난해가지고 이 사람 뭐냐면은 어사대에서 있잖아요. 무슨 어떻게 문서 같은 거 수발, 문서를 전달하고 한 이런 어떤 알바 같은 걸 하면서 생활을 영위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있잖아요. 그 영사가 어떤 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뭔가 그 사람을 협잡해가지고 돈을 이렇게 갈취하려고 그랬는데 자기는 뭣도 모르고 이제 그 문서만 전달하다가 이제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있잖아요. 결국은 범인으로 걸려가지고 여기서 잡혀가지고 죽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번 넘겨보십시오. 예, 그래서 이제 입당 고구려 유민에 대해서는 그동안 요즘에 중국에서 한 20여 개 이상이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유민 묘지명이 발견돼가지고 우리가 그걸 통해서 고구려 유민이 어떻게 중국에서 생활할 수 있는가, 생활해 나갔는지 그걸 알 수가 있는데, 근데 거기에 적힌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아주 상위, 최상위 고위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생활이 뭔가 중국에서 아주 출세하고 뭐 벼슬도 하고 해가지고 그런 잘 나가고 그런 모습도 이제 거기엔 드러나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위, 평범한 사람들의 있잖아요. 대해서는 우리가 그 사료가 부족합니다. 근데 여기 법적 판결을 받은 이 고구려인을 그 사례를 통해서 당시 고당전쟁 때 당에 투항한 고구려인들조차 이 낯선 이국 땅에서 언어가 통하지 않지, 언어도 안 통하고 생활도 있잖아요. 일단 좀 익숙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상당히 가혹한 생활을 하였다. 이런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실제적인 이제 사례를 통해서 법적인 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그 조약 침재라는 것이 중국의 어떤 그 당시에 당나라의 법을 연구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자료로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그 우리가 법적 사법적인 판결을 받은 두 건의 이제 고구려인의 사례가 확인됨으로써 실제 고구려인이 어떻게 살았는지 좀 우리가 이걸 엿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십시오.
그 다음에 이거 하나는 당사에서 고구려인 이미지인데요. 시간이 없어서 좀 건너뛰겠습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어떤 이제 한 사람이 있어요. 상당히 이제 입담이 좋은 사람인데 그 사람 있잖아요. 사람을 보면 특징을 잘 잡아가지고 표현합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말이 있었냐면은 어떤 특정인 관리를 가지고 술 취한 고구려인 같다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어떤 왕실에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큰 이제 그 뭐랄까 그 관리가 이제 그 연회를 베푸는데 그 당시 어사대부면은 뭐 지금 우리나라로 따지면 감찰원, 뭐 감찰 뭡니까? 근데 감찰을 총괄하는 그 사람인데 감사원 글쎄요, 하여튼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있잖아요. 공의 얼굴은 고구려인과 닮았으니 고구려 춤을 추기를 청한다 그러니까 그 즉석에서 고구려 춤을 이렇게 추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네, 넘겨주십시오. 네, 그래서 이 당나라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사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당나라 사람들이 비친 고구려인의 이미지가 어땠냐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뭐냐면은 술을 좋아하는 민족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보자마자 아, 당신은 술 취한 고구려인 같다. 그러니까 당나라 그러니까 고구려인이 아니 술도 많이 먹고 그랬는가 봐요, 거기서. 그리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건 이제 뭐냐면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술을 많이 먹는 민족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죠. 근데 과거 있잖아요. 고구려인의 어떤 습성과 비슷하다. 그래서 오늘날 세계를 선도하는 한류는 과거부터 음주가문을 좋아하던 그런 한민족의 DNA가 그 저변에 깔려 있었다. 여기서 고구려인의 유전자를 무시할 수 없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유민 거주지로서 이 강릉이 있는데 그동안에 이제 구당서에 의하면 고구려 유민은 이제 강회, 이남, 산남, 병, 양주 이서 지역에 공안지로 이주되었다 했는데 이 병주와 양주, 강회 이쪽 관련된 기사들은 있는데 이 산남 지역은 어딘지를 구체적으로 있잖아요. 우리 확인하지 못했는데 거기에 남부신서에 보면 고려파라는 지역이 강릉에 있습니다. 이 고려파라는 지역이 고구려 유민을 안치시키는 곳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고구려와 관련된 새로운 사료를 다수 발견했고요. 그래서 관련된 사료는 방금 있잖아요. 한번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걸 통해서 제가 이제 또 다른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사료를 발굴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여, 신라, 백제 뭐 여러 가지 사료도 있잖아요. 제가 발굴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당송 사료 필기에 보이는 당인의 신라인식과 교육이라는 논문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신라사학회에 있던 한성대학교에 있는 윤성호 선생님이 제 앞에 논문을 보고 나서 너무 이제 뭐야 그 약간 감동받았다면서 그럼 신라사에 관련돼서 발표해달라 해가지고 제가 발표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신라 관계기사 12개를 확인했는데, 그리고 전송필기라는 곳에서 또 2개를 확인해서 14개를 분석했습니다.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신라 관계기사의 그 성격은 그런데 고구려하고 아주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고구려는 상당히 현실적이고 사실적이에요. 그래서 그 어떤 사료적 성격이 강한데 신라는 그러지 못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예, 그건 뭐냐면 고구려 같은 경우는 고구려를 직접 침공할 때 중국에서 고구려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서 막 그 사신도 파견하고 간첩도 파견하고 많은 자료 그 정보를 수집했고, 그 다음에 고구려를 지배하는 과정에서 안동도부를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고구려를 지배하면서 많은 자료를 획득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구려 유민들이 중국에 이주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접촉하며 살아요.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보고 들은 게 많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상당히 있잖아요. 사실에 가까운 자료들이 많이 있는데 신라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신라는 뭐냐면은 그 사료를 보면 100번 이상 사료를, 그 사신을 왕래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있잖아요. 그렇게 활발한 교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비현실적이다. 그리고 정보도 왜곡적이다. 그래가지고 신라에 대해서 상당히 현실과 다른 모습으로 있잖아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것은 이제 뭐냐면은 이 민간인, 지식인들이 있잖아요. 이런 지방에, 특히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쓸 때는 이 신라에 대한 그 서훈이 이렇게 와전되면서 이렇게 왜곡돼가지고 나타나는 것이 여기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는데요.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그 신라의 교역품과 관련된 사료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당과 있잖아요. 그 신라와 이런 이제 공식적으로 어떤 물품을 수출하고 수입했다는 한 기사가 있는데 그 교역품이 당나라에서 어떤 유통되어 있다 이런 건 나타나지 않는데 이 민간 사료에는 그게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신라의 거기서 이제 제가 많이 주목했던 것은 오렵송이라는 기사예요. 오렵송은 뭐냐면 전 처음에는 오렵송이 뭐냐면 옆에 보면 여기 우리가 소나무 같은 게 보면 이 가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갈라져 있는데 이게 소나무예요. 그 다음 세 개가 이 다섯 개가 있잖아요. 그 잣나무예요. 근데 중국에서는 신라의 그 오렵송이라 해가지고 신라의 그 소나무는 상당히 특색이 있다. 그냥 중국은 두 개인데 다섯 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나중에 제가 확인해 보니까 신라도 우리나라 소나무도 이게 가지가 두 개로 갈라져 있어요. 근데 다섯 개는 뭐냐? 우리는 잣나무라고 그래요. 근데 중국에서는 잣나무라는 그 단어가 없어요, 자체가. 근데 우리가 송백이라 해가지고 무덤가에 있잖아요. 송백을 심는다 하면 사람들이 풀이할 때 소나무와 잣나무를 이렇게 심는다 하는데 그 백자가 잣나무백이 아니에요. 그것은 측백나무다. 그래서 제가 쭉 차를 찾아보니까 소나무하고 그 측백나무를 심지 잣나무를 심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잘못 해석해가지고 하는 거죠. 근데 중국에서는 그 잣나무라는 를 표현하는 다른 그 특별한 한자는 없고 잣나무는 그냥 소나무 일종이다. 그리고 오렵송이다. 이렇게 해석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꾸만 신라의 오렵송 오렵송 하는데 이거 뭐냐면은 신라에서 신라 잣이 그렇게 아주 유명했다는 거예요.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 자시 이제 중국 사회에 썼던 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뇌물로도 사용하고 그 조공으로 사용하고 귀족들에게 뇌물로 주고 그 다음에 남은 것은 또 민간에 시판되고 이런 과정들이 사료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삼이라든지 또 가지 같은 것도 나타나는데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사실 사료에 나타나지 않는데 신라 서명사라는 절에 신라 품종의 가지가 재배되었다는 것이 나타나는데 이건 어떤 식으로 전래가 됐냐면은 신라의 고승들이 여기 가가지고 자기들 직접 가면서 종자를 가져간 거예요. 그리고 그게 중국에 전파돼 가지고 거기서 신라 가지가 자라고 있다 이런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적인 루트를 통해서 이루어진 그 교역품 이외에도 사적으로 민간 차원에서 거래되는 있잖아요. 그런 모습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너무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제 생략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